코로나십구로 여느 때와는 다른 연말입니다. 제주도가 감염 확산을 막겠다며 다음 달 삼 일까지 일출 명소와 관광지 등 백아홉 곳을 임시 폐쇄했는데 일부 현장에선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신익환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매년 이맘때 성산 일출봉과 주요 일출 명소에서 열렸던 일출축제는 이번엔 볼 수 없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연말연시 특별 방역 대책으로 도내 주요 관광지가 임시 폐쇄됐기 때문입니다. 제주도는 성산 일출봉과 한라산 국립공원 등 공영 관광지 열한 곳과 오름 서른네 곳에 대한 출입을 제한한 데 이어 한라수목원과 해수욕장 등 관광지 예순네 곳도 추가로 폐쇄했습니다. 제주 지역의 대표 관광지인 협재 해수욕장 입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임시 폐쇄를 알리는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선 통제선이나 통제하는 인원이 없는 곳도 있다 보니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뭐 따로 쳐져 있는 건 없어서.
다 뚫려 있던데.
한 해수욕장에선 폐쇄 조치에도 서핑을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격상된 지난 십팔 일부터 방역수칙 위반으로 제주도에서 시정 조치한 사례가 스무 건을 넘어섰습니다. 제주도는 감염 취약지인 피씨방과 키즈카페, 중점관리시설인 유흥시설과 식당 카페 등의 방역수칙 이행 여부를 점검하기 위해 현장 기동 감찰팀을 꾸렸습니다.
방역수칙 위반 사실 발견 시에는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운영자에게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태료를, 또 이용자에게 대해서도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계획입니다.
새해 첫날 제주 지역 일출 시각은 오전 일곱 시 삼십육 분부터 일곱 시 삼십구 분입니다. 하지만 제주지방기상청은 새해 첫날 오전까지 비가 내리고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다며 해돋이를 보기 힘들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익환입니다.